이번 시간은 2단원 각도, 생각 수학, 여러 가지 각을 찾고 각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수학책 54쪽 55쪽인데 선생님이 좀 다르게 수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생각 수학은 단원에서 배운 지식을 적용하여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화면을 보고 무엇이 떠오르나요?
새가 보이고 뭔가 물개 같기도 하고 비석 같은 것이 보입니다.
세 장의 사진과 그림의 초성을 보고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괭이갈매기, 강치, 우리 땅이죠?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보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네, 맞습니다. 독도입니다. 독도가 왜 여기서 나오냐고요? 오늘은 독도를 지키는 태장군, 안장군, 홍대장 독도 지킴이 삼총사와 함께 독도에서 구할 수 있는 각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 수학 단계 기억나죠? 문제를 이해하고 계획을 세우고 계획을 실행해보고 되돌아보는 순서로 공부해보겠습니다. 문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장군과 안장군과 홍대장은 독도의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독도 바위들 사이에 각도를 재고 있습니다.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하여 다양한 각도를 구해 봅시다.
삼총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독도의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독도 바위들 사이의 각도를 재고 있습니다.
삼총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독도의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독도 바위들 사이에 각도를 재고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하여 구할 수 있는 다양한 각도를 구하려고 합니다.
구할 수 있는 모든 각도를 구하기 위하여 먼저 무엇을 알아야 할지 생각해 보세요.
먼저 독도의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바위들 사이의 각도를 각도기로 재야 합니다.
자, 이제 문제 해결 계획을 세워볼까요? 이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면 좋을까요?
독도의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바위들 사이의 각도를 재어보고 표를 만들어서 각도의 합과 차로 구할 수 있는 다양한 각도를 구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해결 계획에 따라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태극기가 있는 곳을 꼭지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바위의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독립문 바위, 한반도 바위, 큰 가재 바위, 군함 바위. 각 바위에 연결한 선이 보이죠?
그럼 이제 화면 위에 각도기로 재어 각을 구해볼까요? 영상을 정지시키고 각도를 재어봅시다. 여러분 실제로 독도에 가서 각을 재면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따라서 각도가 다르게 나올 수 있으니 삼총사가 잰 것과 달라도 괜찮습니다. 웃음 기호 2개. 삼총사가 잰 각도를 확인해 볼까요? 독립문바위와 한반도바위 사이의 각도는
10도입니다.
한반도바위와 큰가재바위 사이의 각도는
115도입니다.
큰가재바위와 군함바위 사이의 각도는
50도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이 잰 것과 달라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삼총사가 계획한 대로 표를 만들어서 각도의 합과 차로 다양한 각도를 구해보겠습니다. 구할 수 있는 한 각도는
10도, 50도, 115도입니다.
두 각도의 합을 구해보면
10도와 50도를 더하면 60도가 나오고 10도와 115도를 더하면 125도, 50도와 115도를 더하면 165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각도를 모두 합하면
175도가 나옵니다.
두 각도의 차를 구하면
40도, 65도, 105도가 나옵니다.
두 각도의 합과 나머지 한 각도를 빼보면
55도, 75도, 155도가 나옵니다.
구할 수 있는 다양한 각도를 바르게 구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설명해 볼까요? 먼저 삼총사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태극기가 있는 곳을 한 꼭지점으로 정했습니다.
다음 꼭지점에서 여러 바위의 선을 연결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위와 바위 사이의 각도를 각도기로 재고.
표를 만들어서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하여 다양한 각도를 구했습니다.
여러분이 구한 방법도 과제 게시판에 적어봅시다. 여러분 오늘 태장군, 안장군, 홍대장과 함께 2단원 각도 생각 수학 공부를 했는데요. 독도의 바위도 보고 각도 공부도 해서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죠? 독도는 누구 땅이죠? 맞아요. 독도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영토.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오늘 모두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단원 각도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있는지 단원 평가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